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주님의 보혈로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세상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구를 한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죄 깊은 잠과 죄 깊은 잠과 큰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할렐루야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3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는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할렐루야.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드리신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어둠 가운데 헤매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애굽에 내려진 재앙은 물과 관련된 재앙으로 시작되어서 피, 개구리 여러분 다 기억나시죠? 그리고 땅에 관련된 거 이, 파리, 그리고 짐승과 사람, 돌림병과 악성 종기, 그리고 하늘의 기상이변, 뭡니까? 우박, 메뚜기까지 점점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는 천체, 해, 달, 별에까지 이릅니다. 아홉 번째 재앙이죠. 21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아멘. 애굽 사람들은 빛을 발하는 태양을 하늘과 땅의 힘을 부여하는 존재로 인식했습니다. 또한 태양이 매일 아침 어둠을 깨고 떠오르기 때문에 부활을 가져다 준다고 믿었습니다. 따라서 태양신 라를 창조세계의 힘의 원동력이고 중심이라고 생각하며 태양신을 숭배했습니다. 그리고 애굽 사람들에게 바로왕은요, 이 태양신의 아들 화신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애굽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바로가 약속을 어기자 그냥 하늘에 있는 그 빛을 발하는 그 모든 것들, 그것을 다 지워버립니다. 조금 그래서 어두워진 게 아니라 아주 빛이 완전히 없어지는 완전한 흑암이었습니다. 모세는 이 어둠을 표현하기 위해서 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가라엘라가 아닌 호셰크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것은 창조전의 상태인, 여러분 창조전에 흑암이 가득했잖아요. 바로 그 흑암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21절 말씀 보니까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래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니까 그냥 더듬는 겁니다. 22절 23절 보세요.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3일 동안 애굽 땅에 있어서 그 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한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아멘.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러니까 애굽 땅에 있는 빛이 그냥 그 순간에 싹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애굽 땅에는 온 땅에는 어둠만, 흑암만 가득했습니다. 이런 어둠이 3일 동안 지속되니까 서로 막 얼굴도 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아침이 오지를 않는 겁니다. 아침이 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소에서 일어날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지금이야 시계가 있고 휴대폰이 있고 전기불이 있어서 시간도 알 수가 있지만, 그리고 일도 할 수 있죠. 지금 제가 여기 지하에 있거든요. 이 지하에도 이 전기불 때문에 지금 화난 거예요. 만약에 이 전기불이 없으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뭐 이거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옛날에는 어떻겠습니까? 옛날에는 무슨 전기가 있어요? 불이 있습니까? 무슨 시계가 있습니까? 시간을 알 수 없으니까 그냥 밤인 줄 알고 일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둠만 가득하니까 보이는 게 없으니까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 흑암이 가득한 재앙은 죽음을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죠. 또 태양 신의 화신이라는 바로의 정체성을 비웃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태양신이 그 바로가 애굽 땅 가운데 함께 하는데 이렇게 흑암만 가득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어둠이 가득한 애굽 땅 가운데 빛이 있는 곳이 있었어요. 여러분 어디입니까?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재앙 동안 앞서 재앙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와 함께 하시며 그들을 보호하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흑암 재앙은 태초에 이 세상을, 이 빛을 만드신 분이 누군지 분명히 드러내는 증거가 됩니다. 또 이렇게 끝까지 하나님께 굴복하지 않고 약속을 지키지 않았던 바로의 본질을 만천하에 드러내는 그 재앙이었습니다. 이렇게 흑암이 가득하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얼마나 바로에게 말하겠어요. 그러니까 바로가 견디지 못해서 모세를 부릅니다. 24절 보세요. 바로가 모세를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아멘. 바로는 자신의 존재 자체에 대한 치명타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항복하지 않습니다. 모세를 불러서 이번에도 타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긴 하겠지만 양과 소 같은 가축은 그냥 두고 가라는 거죠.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적당히 타협하려고 합니다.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지 못한 이유가 뭐였습니까? 그 경제적인 문제였죠. 너무 안타깝습니다.
니네들이 가지고 있는 가축이라도 갖겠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모세의 대답이 뭡니까? 25절 26절 보세요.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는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나. 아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에게 가축을 줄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바로가 가축을 줘야 한다. 당신이 우리에게 달라. 막 그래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어떤 제물을 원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이스라엘 가축을 한 마리도 남겨둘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모세는요, 바로 앞에 담대하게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너무 멋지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요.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면요, 우리는 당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용기와 힘을 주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바로의 모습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이제 남은 선택지는 항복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자기 욕심을 채우려는 이 바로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인생의 주인이 자신이라고 우국이면서 살아가는 어리석은 우리 사람의 모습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모세가 대답하자 바로 어떻게 합니까? 열이 받는 거예요. 아이, 격분을 합니다. 27절 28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내가 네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바로는 열이 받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세 보고 나가라고 하면서 야, 너 다시 내 얼굴 보면 내가 죽여버린다 라고 위협합니다. 협박하죠. 여러분, 이렇게 세상은요, 우리에게 협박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로가 협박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사실 바로가 얼마든지 그 앞에서 모세를 죽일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내가 너 죽여버릴 거야 막 그러겠어요? 아, 이거는 진짜 죽이겠다는 뜻이 아니죠. 바로는요, 두려웠습니다. 모세와 함께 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이 두려웠습니다. 앞서서 재앙들을 봤잖아요. 더 끔찍한 재앙이 임할까 두려웠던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세상에 아무리 우리를 협박하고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넘어뜨려 할지라도 우리는 담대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의 협박을 듣고 모세가 뭐라고 합니까? 29절 말씀 보세요. 모세가 이르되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모세도 다시는 바로의 얼굴을 보지 않는다고 선포합니다. 이것은 그를 이 끝없는 흑암에서 구원해주지 않겠다, 건져주지 않겠다라는 말과 같죠. 결국 바로는 하나님 앞에 항복하기를 거부함으로써 스스로 그 흑암의 구렁텅이에 밀어넣었고, 또 모세 만나기를 거부함으로써 구원의 가능성조차도 그냥 빵 차버렸어요. 막아버렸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회개의 기회를 주지만 그는 결국 최악의 상황에까지 내려가고 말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요. 바로가 태양의 화신으로 여겨졌지만 실상은 흑암 가운데 던져진 것처럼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흑암과 같이 어리석음 속에 한 치 앞도 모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처럼 이기적인 욕망을 어떻게든 채우려고 기를 쓰면서 살다가 결국엔 영원한 멸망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거하며 빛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그 빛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빛을 발하고 그 빛을 전하는 빛의 자녀로서 오늘도 기쁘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그 구원의 가능성까지 발로 빵 차는 그 바로의 어리석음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바로와 같이 어리석은 삶 살아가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정말 아무리 이 애굽 땅에 흑암이 가득해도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곳에는 빛이 가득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안에 있으면 빛인 줄 믿습니다. 빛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빛 안에 살아가며 이 빛을 전하는 하나님의 빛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